예, 어제 말씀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 물질도 있고 건강도 있고 사람도 있고 성공도 있고 여러 가지 중요한 문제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이다. 제목으로 말씀드렸는데요. 첫째는 나는 말씀을 진심으로 배우기 원하고 말씀을 즐거워하는가. 말씀이 정말 중요하다 이렇게 말하면서도 정작 말씀을 배우거나 그 말씀을 즐거워해서 그 사모하는가. 두 번째는 말씀을 의지하고 바라고 지키겠다는 결단이 있는가. 말씀 중요하다고 하는데 정말 그것을 내 삶 속에서 그걸 지키려고 하고 말씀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있는가. 세 번째는 나는 말씀을 실천하여 삶의 지경이 넓어지는 체험을 하는가. 말씀을 내가 순종하고 실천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그 말씀을 이루어 주시는데요. 그럼 내 삶의 지경이 넓어질 수 있는데요. 정말 그런 체험을 하고 있는가. 그런 내용을 가지고 같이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 어려울 때 성도들에게 위로가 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다. 우리가 어려움 당하면 또 고난이 오면 뭐 위로가 되는, 뭐 사람이 위로가 될 수도 있고 또 친구가 위로가 될 수도 있고 자녀가 위로가 될 수도 있고 있지만 가장 위로가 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다. 그렇게 전체적 내용인데요. 오늘 메시지는 우리가 살다 보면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 있다. 나는 원치 않지만 살다 보면 고난이 올 수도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어려울 때 정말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어려움이 올 때 주신 말씀에 속히 순종하라. 이 세 가지 내용 가지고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 가지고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째, 살다 보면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같이 한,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교만한 사람들이 한없이 나를 조롱했지만 내가 주의 법에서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주의 법을 버린 악인들 때문에 내가 분노에 잡혔습니다. 악한 무리가 나를 꽁꽁 묶었지만 내가 주의 법을 잊지 아니했습니다. 여기 지금 시편 기자가 정말 어려움에 처해서 고백하고 있는 말인데요. 오십일 절은 교만한 사람들이 자기를 나를 한없이 조롱했다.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는데요. 자기를 막 한없이 조롱당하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가지고 조롱당하는 그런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오십삼 절에는 악인들 때문에 분노에 사로잡힌, 좀 억울하고 화가 나서 막 분노에 사로잡힌 일이 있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육십일 절에는 악한 무리가 나를 꽁꽁 묶었다.
뭐로 묶었는지 모르지만요, 우리가 어, 진짜 옴짝달짝하지 못하도록 정말 이렇게 꽁꽁 묶여가지고 사면 초과가 된 상태가 됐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인지 모르지만 굉장히 이렇게 분노가 치밀고 정말 어려운 억울한 그런 상황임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인생 살다 보면 때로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항상 평탄한 건 아니죠. 성경에도 너희가 어려움을 만나거든 고난이 오거든 뭐 이런 말씀하는 거 보면 성경도 인생을 살다 보면 고난이 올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미 고난을 여러 번 겪은 적도 있고 앞으로 살면서도 고난이 없으리라 장담할 수 없는데요. 큰 잘못이 없는데 남에게 조롱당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너무 억울하게 정말 예, 조롱당하고 비난당하고 코너에 몰린 경우도 올 수 있는 것, 있는 것입니다. 억울함으로 인해 가지고 막 분노가 차오르는, 어디가 분노를 풀 데도 없고 막 분노가 차오르고 스트레스가 쌓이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는 것입니다. 또 꼼짝달짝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악한 사람들에게 공격당해 가지고 막 어려운 상황에 몰릴 수 있어요. 꼼짝달짝 할 수 없는, 아무도 풀 수 없는 그런 꽁꽁 묶이는 상황이 올 수도 있고요. 또 경제적인 문제나 또 환경으로 인해서 회복할 수 없는, 이제는 막 정말 꼼짝달싹 못하겠구나, 이제는 뭐 도저히 길이 없구나, 이런 사면초가에 그런 상황이 올 수 있는 상황이 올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이런 사면초가가 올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어려움 당할 때 내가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사람들이 뭐 이런 것 때문에 자살도 하고 이런 것 때문에 막 극단적인 선택들도 하는 일도 발생하는데요. 이럴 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 자녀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것이죠. 두 번째, 어려울 때 위로가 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라고 이렇게 시편 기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종에게 하신 주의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것으로 내게 소망을 주셨습니다. 내가 고통당하는 가운데서도 위로를 받는 것은 주의 약속이 나를 되살린 덕분입니다. 오 여호와여, 내가 주의 오래된 법을 기억하고 거기서 위로를 얻습니다. 우리 사십구 절에 하나님 말씀, 그것 때문에 내가 소망이 된다. 그런 사면초가 가운데, 꽁꽁 묶인 가운데서 소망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났다는 것입니다. 오십 절에는 위로를 받는 것은 죄의 약속이 나를 되살린다고. 이 사면초가 가운데서 위로가 되는 것은 하나님 약속의 말씀, 그것 때문에 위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오십이 절에는 주의 오래된 법을 기억하고 거기서 위로를 얻습니다. 항상 있는 말씀, 그 오래된 말씀, 그것을 기억하고 거기서 자기가 용기를 얻고 위로를 얻고 힘을 얻는다. 그렇게 우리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약속을 안 지키는 사람은 우리가 신뢰할 수 없죠. 뭐 도와주겠다고 그러고 협력하겠다고 그러고 찾아가겠다고 하고 약속하고 안 지키면 이제 그 사람은 신뢰할 수 없고 그 사람의 말이 믿어지지 않는 거죠. 제가 처음에 여기가 저도 논현동에 개척할 때 전에 있던 교회에서 뭐 아, 목사님이 개척하면 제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하고 막 큰 소리 치는 분들이 여러 번 있었어요. 그것도 뭐 아주 어, 넉넉하신, 예, 굉장히 기업도 크게 하시고 그런 분들이 그런 얘기 하시니까 야, 개척하면 뭐 큰 걱정 없겠다 그러는데 아무도 안 도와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신뢰를 다 잃어버렸어요. 그때 너무 기대를 했다가 그런 말들을 막 기억하고 있는데 본인은 그거 했는지 기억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뭐 도와주겠다, 협력하겠다, 뭐 찾아가겠다. 그리고서 약속 안 지키면 그 사람이 더 신뢰가 안 되고 그 사람 말이 믿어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사람 말을 우리가 믿으면 상처받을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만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신 분이라고 성경 여러 곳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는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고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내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거짓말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그 말씀하신 바를 행치, 행하시고 반드시 그걸 실행하신다고 이렇게 성경에 약속하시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이삭에게 하신 약속, 야곱에게 하신 약속, 많은 우리 믿음의 조상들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지는 그런 것도 우리가 성경에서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 때 정말 하나님 말씀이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나의 산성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네가 기도하면 내가 응답하고 네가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시고 응답하시겠다고 도와주겠다고 하신 말씀들, 내가 너를 참으로 붙들이라, 참으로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이런 말씀들을 하나님 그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실행하시고 반드시 이행하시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믿어지지 않고 그것이 신뢰가 가지 않지만 하나님 말씀 일 점 일 획도 변함없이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 보면 믿어지고 신뢰가 가기 때문에 어려움 속에서도 말씀이 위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시편 기자가 사면 초가가 오고 꽁꽁 묶여서 정말 옴짝달싹 없는 상황이 왔는데도 하나님 말씀, 약속의 말씀, 그 말씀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기 때문에 내가 그대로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 그 말씀 붙잡고 순종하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 상황 가운데 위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살아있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새벽에도 피곤하지만 와서 기도하는 것, 우리 말씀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여러분 기억, 기도한 것 기억하시고 때가 되면 응답하시고 또 우리 우리 중보기도를 응답하시고 우리 자녀를 축복할 줄로 믿습니다. 어려움이 올 때 주신 말씀을 속히 순종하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오 여호와여, 밤에 내가 주의 이름을 거의 기억했고 주의 법을 지켰습니다. 내가 내 행위를 깊이 생각하고는 주의 교훈으로 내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내가 주의 계명을 지키는데 신속하고 지체하지 않았습니다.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기 때문에 자기의 관계된 말씀을 바로 지켰다 고백하고 있어요. 오십오 절에는 지켰다 그러고 또 오십구 절에는 주의 교훈으로 내 발걸음을 돌렸다. 이쪽 길로 가다가 내가 이 길, 이 길로 가면 잘못된 거를 알고 속히 돌리, 돌, 돌아서 하나님 원하시는 게 회개했다는 말이죠. 회개하고 삶을 고쳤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고난이 온 것 이 문제 때문인 것 같다. 이렇게 하나님 감동 주시니까 그거 말씀 기억하고 회개하고 돌이켰다는 것입니다. 또 계명을 지키는데 신속하고 지체하지 않-, 이렇게 고난이 오니까 빨리 돌아서야 된다고 생각하고 지체하지 않고 말씀하고 싸우지 않고 바로 순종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는데요. 시편 기자는 어려움 속에 있지만 말씀의 위로와 소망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어려움을 해결받기 위해서 지체하지 않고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바로 순종했다. 이렇게 신속하게 순종했다. 우리 고난이 올 때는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이 있으면 신속하게 순종하는 것이 문제 해결의 열쇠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올 때 말씀에 순종하셔야 돼요. 고난의 문제는 외적인 문제도 있지만 사람들을, 사람들 때문에, 악한 사람 때문에, 또 이 뭐 시대적인 상황, 이 코로나 같은 상황, 이런 상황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 속에서 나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이유는 나를 위해서 그런 고난을 허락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뭐 다 같이 고난이 와도 하나님께서 막아주시면 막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도 나에게 그런 고난을 허락하신 것은 뭔가 나에게 메시지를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기도하다가 또 내가 말씀 듣다가 또 큐티하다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감동 주시는 말씀이 있고 그 말씀 들으면 이렇게 마음에 부담이 오고 마음에 찔림이 올 때가 있어요. 이 어려움을 해결하라고 주신 말씀인데요. 이 주신 말씀은 속히 순종하셔야 돼요. 말씀하고 싸우시면 안 됩니다. 회개하라 그러면 빨리 회개해야 되는 거 가지고 말씀하고 다투고 자꾸 합리화하고 뒤로 모르고 이건 뭐 어쩔 수 없어. 이건 뭐 이런 상황이니까 나는 순종할 수 없어. 나는 나대로 살. 세상이 다 이런데 어떻게 그렇게 말씀대로 살 수가 있어. 하고 하고 말씀하고 다투면 이게 고난이 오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자꾸 성숙되시길 원하세요. 옛날엔 내가 요 정도만 기도해도 다 응답해 주셨는데 옛날에는요 기도를 조금만 해도 응답이 일어났어요. 옛날에는 하나님께서 어, 빨리빨리 응답해 주셨는데요. 지금은 오래 기도해도 응답이 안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성숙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 어릴 때는 막 애가 조금만 울어도 그냥 엄마가 막 달려가잖아요. 근데 이제 애들이 초등학교 되고 중학교 되면 웬만큼 떼를 써가지고 또 어머니가 잘 귀, 꿈쩍을 안 하실 때가 많잖아요. 이게 성숙돼 가면요, 더 하나님께서 우리가 성숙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오 년 예수 믿을 때하고 십 년 예수 믿을 때, 이십 년 예수 믿을 때, 이제는 자꾸 우리가 믿음이 성장해서 우리가 하나님 점점 더 주님 닮아가고 점점 더 믿음이 성장해가지고 말씀 가운데 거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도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제 코로나 시대가 오고 이러고 보니까 정말 믿음이 있지 않은 사람들은 교회에서 얼굴 보기가 쉽지 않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 벌써 이런 상황이 오니까 믿음 있는 사람 없는 사람이 극명하게 갈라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어려운 상황 올수록 정말 제자로 훈련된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이 빛이 나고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두드러지게 되는 것인데요. 우리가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이런 걸 뚫고 순종하고 나아가는 사람은 하나님께 그를 또 들어쓰시고 응답하시고 축복하시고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을 보내서 우리를 건지신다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고난 가운데 문제 가운데 부르짖을 때 하나님 말씀을 보내서 우리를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신다고 약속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감동 주신 말씀들이 있어요. 뭐 여러분뿐만 아니라 가족들이 이미 많이 말씀하셨을 거예요. 여러분에게 이거 좀 고쳤으면 좋겠다. 부인이 말씀할 수도 있고요. 남편이 말씀하고 자녀들이 말씀하고 셀리더가 얘기할 수도 있어요. 이미 나에게 하나님께서 말씀 주시고 주위 사람도 말씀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이거하고 자꾸 다투지 마세요. 다투지 마시고 자꾸 양심에 걸리는 일이 있고 하나님 말씀이 아니다 생각하면 빨리 순종하셔야 됩니다. 이걸 자꾸 오래 가지고 하면 갈수록 고난이 길어지는 것입니다. 기도하라 이런 말씀 주시면 빨리 기도하셔야 돼요. 용서하라 그러면 용서하세요. 우리가 제가 아는 분도 뭐 계속 이렇게 위장병이 있으셔가지고 거의 뭐 십 년 가까이 위장병이 안 나가지고 그것 때문에 기도하니까 자꾸 언니를 용서하라고 그러세요. 언니를 용서하라고. 언니한테 이제 막 미운 마음이 있어요. 자기, 자기 부모님이 언니는 막 대학도 다 보내주고 언니한테는 막 이렇게 신주단지같이 우애하면서 자기는 대학도 안 보내주고 또 이렇게 도와주지도 않고 막 이런 경쟁 심리에다가 억울함이 있어가지고 언니를 막 십 년 가까이 미워했는데요. 기도하니까 자꾸 용서하라고 그러, 그래, 그런 마음을 주셔서 자기가 십 년 만에 언니를 용서했대요. 용서하고 나니까 그리고 언니하고 화해하고 이러고 나니까 그러고 나서 위장병이 나왔대요. 누굴 미워하고 있으면 이런 질병들이 생겨날 수 있는데요. 이런 말씀 들으면 빨리 순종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 바로 순종하고 회개하고 돌아서야 되는데요. 자꾸 이거 말씀하고 다투고 합리하고 하다 보면 문제가 길어지고 하나님께 내게 요구하시는 것이 예, 요구하시는 것을 이루어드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순종한 만큼 나를 들어 쓰시는 거예요. 내가 순종을 얼마나 잘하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비한 대로 더 넓은 곳으로 인도할 수 있는데요. 순종하지 않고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 하나님 그 사람을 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순종한 만큼 쓰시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라 그러면 기도하셔야 돼요. 교회에서 기도하라 그러면 기도하세요. 우리가 교회에서 이렇게 이런 행사에 있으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교회를 통해서 인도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 교회에서 이렇게 삼십 일 특새하는구나 봄 가을로 하면 아, 그 피곤한데 그런 거 왜 그러지 마시고요. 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나에게 기도하기 원하시는 거 순종하셔야 됩니다. 열심히 기도하세요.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용서하라 그러면 용서하세요. 계속 미워해서 뭐 그 사람 미워하는 거 참 내가 미워하는 거 알지도 못해요. 우리가 용서하셔야 돼요. 회개하라 그러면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자꾸 이렇게 감동 주시고 자꾸 말씀 가운데 마음에 찔리는데요. 그걸 자꾸 합리화하고 있으면 그게 얼마나 하나님도 불편하고 우리도 힘들지 않겠어요? 직분 감당하라면 직분 감당하세요. 자꾸 이렇게 핑계대지 마시고요. 순종하라면 순종하시고요. 감사하라면 감사하세요. 여기 본문에도 보면 내가 감사하라 하나이다 하고 고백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말씀을 보내실 때 빨리 순종하세요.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크고 더 큰 넓은 바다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결론 맺기 원하는데요. 살다 보면 어려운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악한 사람들에게 공격당해서 어려운 상황에 몰릴 수도 있고요. 경제적인 문제나 또 이런 시대적인 환경 때문에 정말 어려운, 회복할 수 없는, 옴짝달짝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우리 어려움이 올 때 위로가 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인 것입니다. 뭐 사람이 뭐 도와주겠다 뭐 했다 해도 약속 안 지키는 사람도 많잖아요. 뭐 신뢰할 수 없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그 말씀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나의 산성이시여 나의 요새가 되시어 네가 기도하면 내가 응답하고 네가 부르짖으면 내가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신 말씀, 이 말씀 붙잡고 그대로 순종하고 역사하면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시편 기자는 이 말씀이 다 믿어지기 때문에 사면 초가한 가운데서도 하나님 말씀이 위로가 되고 그 말씀이 소망이 되셔서 어려움에서 벗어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하나님 말씀이 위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어려움이 올 때 말씀을 순종하세요. 우리 고난이 이런 외적인 코로나 같은 외적인 문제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이유는 우리가 나를 변화시키시려고, 나를 성숙시키시려고 이런 고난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감동 주신 말씀, 내가 기도하다가 또 큐티하다가 이렇게 예배드리다가 주신 감동 말씀, 그거하고 다투지 마세요. 자꾸 막 이렇게 빙봉 쳐버리고 어, 그걸 갖다가 또 합리화 그러지 말고요. 말씀이 막 찔림이 오면 바로 순종하세요. 속히 순종하세요. 그럼 막 너무 마음이 편하고 마음이 기쁨이 오고 거의 성령의 역사하시고 문제가 풀어져난 역사를 경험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이렇게 깊이 기도하, 삼십 일 동안 기도하시면서 이런 찌꺼기들을 다 버리셔야 돼요. 하나님하고 다투고 있고 합리화하고 있던 걸 벗어버리고 점점 말씀의 사람, 은혜의 사람으로 갈 때 하나님께서 나를 더 들어주시고 사용하시고 축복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기도하시다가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고 오늘 한 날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있고 정말 슬픔 가운데 있고 사면 초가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 주셔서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고 힘이 되시고 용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어려움 가운데 내게 주신 말씀, 설교 듣다가 또 말씀 보다가 기도하다가 주시는 말씀, 그 말씀 감동 주시는 말씀 외면하거나 다투지 말고 속히 그 말씀에 순종하고 회개할 것 회개하고 용서할 것 용서하고 버릴 것 버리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말씀 붙잡고 기도하다가 해결받게 하시고, 말씀 받고 기도가 성숙되게 하시고, 또 말씀 받고 기도하다가 주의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기억해 주시고, 우리가 예배 가운데 또 우리 영상으로 예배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붙잡아 주셔서 늘 삼십 일 동안 하나님의 기도를 응답받고 함께 영광 돌리고 성숙돼가는 아름다운 성도들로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의 한날도 승리할 줄로 믿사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말씀 기억하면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은혜로 충만케 하사 아버지의 권능의 손길로 인도하시고 은혜의 손길로 인도하시고 축복의 손길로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속에 있는 우리가 지금은 어려움 가운데 있고 사면 초과 가운데 있고 정말 앞, 앞길이 답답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 말씀, 약속의 말씀, 그것이 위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 때문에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힘을 얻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